나 맞다. 되게이었던 것. 마우스 올리지 마시고. 이건 오십 퍼센트일까요? 백 퍼센트일까요? 아! <laughs> 저게 뭐지? 아, 저게 뭘까? <laughs> 이그드라실, 그게 뭐야? 이그드라실 뭐예요? 이그드라실 아니고 증폭 주문서? 저것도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 확률이 있고 백 퍼센트 확률 이렇게 총 두 장이 있는 거예요? 아, 오케이. 뭔가 반짝이는 것 같으니까 백 퍼센트로 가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! 나이스! 백 퍼센트다! 맞췄다리. 와, 이거 구억이나 줘! 미친 거냐고! 로, 로얄 열 개요? <laughs> 그럼 내일 또 후원이 있지 않을까요? 진짜로? 오케이, 일단 사. 바로 까볼게요. 쓰리, 투, 원! 쓰리, 투, 원! 오! 야, 이거 스라벨이잖아. 스라벨. 개꿀 따락지. 쓰리, 투, 원, 슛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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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<laughs> Nice, nice! 이거거든요! 한 번 더. 쓰리, 투, 원! 한 번 더. 쓰리, 투, 원! 아, 다섯 개 남았어요. 괜찮아요? 쓰리, 투, 원! 와! <laughs> 맛있다. 맛있다. <laughs> 짱짱 맛있다. 쓰리, 투, 원! 쓰리, 투, 원! 캔디 스텔라? 뭐예요? 이거 스라벨이에요? 뭐예요? 오, 야, 이것도 스라벨이네? 미친 거 아니야? 레전드 사건. 오케이. 두 개 더 남았어요. 쓰리, 투, 원! 팬케이크 모자. 마지막! 쓰리, 투, 원, 슛! 아, 까비. 야, 그래도 네 개면은 개지리는데? 미쳤다. 아, 감사합니다. 쇼츠각 좋았다. 인정. 데코겜. 편집자님, 이거, 이거. 다섯 직업 장인 데코겜님이 단원 방송 육수라는 거를 최대한 어필해서 올리죠? 내일, 아, 왜요? 아, 왜요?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와, 근데 스라벨 너무 잘 떴다. 거의 한 십사억 이렇게 벌었나? 이득 봤다.